네, 도요반 네, 오후 강의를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바로 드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공지. 네, 어, 올 한 해 2019년 열심히 공부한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한번 박수 한번 치시죠.
아.
그 다음에 올해 교육에 힘을 쓰신 이제 루키 박차면 사모님, 네, 올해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이제 새해 공지를 드릴게요. 이제 새해 우리가 이제 새롭게 아카데미 프로, 스파르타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는데 내년에 달라지는 점 중에 하나는 이제 입단반, 즉 프로 입단반 운영할 거라는 것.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연수를 최소 네 번 갑니다. 네, 첫 번째 연수가 이제 2월 달에 이제 가는데요. 우리는 이제 대회 참여를 하게 돼요. 이 가가지고 일본, 대만, 중국을 부수러 갑니다. 부수러 갑니다. 네, 팀은 이제 PBA 한국 대표팀. 네, 이제 우리 사범님들이 인솔을 해서 가는데요. 이제 가가지고 현지 아이들을 무조건 이기면 돼요. 이겨가지고 상금도 따고 맛있는 것도 먹고 뭐 그렇게 합니다. 네, 그렇지만 몸에 안 좋은 건 아, 절대 안 먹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내년 2월 6일부터 11일까지 5박 6일 일본 연수 그 다음에 이제 여름에는 태국 연수를 네, 기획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현재 확정 인원 3분입니다. 아이 둘 이렇게. 네, 아무튼 네 2월 연수에 대해서는 나중에 사모님하고 얘기를 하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공지 뭐 있었죠, 사모님?
일본 가서
오늘 오후에 한 5시 반쯤 마치시고 케이크 파티.
네.
네, 오늘 케이크 사오신 신영훈 선생님께 한번 박수 한번 해주시죠. 와.
와.
나중
신영환 선생님이 누구예요?
여기 여기 여기. 안녕하세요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어저께 AI랑 누가 이겼어요?
완전 사기당한 뭐지?
AI AI가 이겼어.
아니 안 됐는데 진짜 김치 그거야.
아하, 몇 점 차이로요?
아 얘거나 얘거나.
불개. 어,
아니
불겨서요?
어, 우리가 졌어.
아하.
일본 갔을 때 물고기 먹나요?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고.
물고기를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어. 먹을 거 많아.
안 먹고 따가워.
어.
물고 안 먹어.
나 어차피 물고기를 안 좋아해서 먹으면 어차피 죽을 것 같으니까.
일본 잘 돼? 일본 잘 돼?
일본 모르지?
이 생선 먹으면 죽을 것 같지.
일본 게임이잖아 보니까
안 먹어도 돼. 절대 선택.
아 절대 안 가.
먹을 거 많아.
지도 기획하잖아 우리.
고기류로 먹으면 됩니다. 특히 돈가스 종류가 맛있어요. 우리 예전에 사보텐 갔었잖아요.
가면 세비 센터지.
사보텐 같은 게 많아요.
어 세비.
그 다음에 모밀, 라멘
애들이랑 본 거 아니야?
애들이랑
요런 게 있습니다. 네.
일본 가서 뭐해?
라멘.
바둑도.
어.
바둑 두고
뭐 하는 줄 알아? 그냥 우리 막 온천 갈라 막
어, 대회가 며칠간 진행되나요?
5박 6일.
네?
무슨 상어
대회가요?
아니 대회는 이틀 동안 이틀 동안 여- 총 여섯 판을 둬. 우리는 한국 대표로 나가요. 왜냐면 한국 팀은 우리만 참여하니까.
그럼 대회 끝나면 노는 거예요?
아.
물지.
대회 끝나고 노는 거지.
대 끝나고.
대회 끝나서 오사카 한인타운에서 주로 놀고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제 6일에 가서
오사카니 타는 거야.
어 한국인들이 사는 마을.
6일, 7일 한인타운에서 놀고 관석이원 견학을 합니다. 네, 관석이원의 프로 사부님들을 만나고요. 8일에 교토로 가서 바둑을 두고 세 판을 두고 9일에 세 판을 두고 시상식 하고 돌아옵니다. 특히 초등학생, 중학생은 프로그램이 따로 있어요. 네, 주최 측이 특별히 준비한 식사를 대만 친구, 일본 친구랑 같이 먹게 돼요.
중학생.
대만인이 100명이 옵니다. 좀 많이 오죠?
한국은 두 명이에요?
에?
한국은 두 명이에요.
우리밖에 없어 피부.
일단 두 명이 신청을 했고 나머지 친구들이 신청하면 제가 제- 계속 추가를 하면 돼요.
중국은 몇 명 와요?
중국 한 20명 와요. 대만이 100명 오고.
중국이 더 작네.
그니까.
네, 아무튼 그리고 동남아시아에서도 옵니다. 동남아시아에서 30명 오고요.
유럽에서 오나요?
유럽에서는 안 와요.
이러면서 이러면서.
네, 어쨌든 회비는 별로 안 비쌉니다.
미국까지.
지금 신청하면 40만 원, 성인분은 50만 원. 항공 숙박 포함.
딱 좋은 데 갔어.
비행기는 뭐죠? 아시아나인가요?
아유, 아시아나 타고 싶으면 80만 원 내세요.
에어 서울 에어 서울 80만 원. 두 배가
네, 저희는 에어서울로 참고로 아 에어서울 저가 항공으로 갑니다.
어 그래도 제주는
제주?
제주 항공 아닙니다. 에어서울.
제주항공은 안 갈걸? 서울에서 이거 왜 가?
그런가? 안 가?
제주항공은 제주도 관련된 것만 가.
아 그래? 그래서 제주 안
어 그래서 제주항공.
네, 어쨌든 이제 내년에 이렇게 바뀐다는 게 알려 에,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이제 빠르게 요거 네 AI 네 함정수 타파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협공을 했을 때 있죠. 날일자 걸치고 협공을 했을 때 이렇게 아이고 3, 3 들어가는 거는 네, 3, 3 들어가는 건 너무 쉽죠?
너무 많이
1, 2, 3, 4, 5, 6, 7, 8. 이건 다 아는 거죠. 그죠? 여기서 여기 뒀을 때가 문제입니다. 여기 이걸 양걸침이라고 해요. 양쪽에서 걸쳤다라는 의미에서 양걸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요. 그런데 여기서 3, 3을 들어가면 흙이 어떻게 두죠?
막아요.
막아요.
어디로?
어디가 지는 거야?
어,
어 17에서
4에
4에 18이요.
17에서
4에 18?
4에 4에 18 큰일 났는데?
네.
17에서
아, 4에 18이요.
4에 17 4에 17 4에 18 두면 다 망할 것 같은데.
아, 4에 17이요. 4에 17이요. 17이요. 아, 참, 참.
네, 여기 두면은
한 한 그냥
이어, 이어요.
띄워 이을까요?
끼고 있는다고?
어?
띄워 이을까 그냥 이을까?
그냥
그냥이요.
그냥 이어요.
이어요.
아, 그냥 있죠. 이게
뭐야 이거?
그냥 뛰어면 안 되지.
지금 장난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요?
한 칸 쪄요. 근데 그거 아 아니 하나
어, 뭐 잊어버렸다.
빠져요.
늘어요 늘어요.
빠지고 그렇죠. 네, 이게 정석입니다.
그다음 한
이 정석을 외워주시고요. 이게 흙이 나쁘지 않습니다. 백도 이렇게 벌려서 둬야 되겠죠?
너무 세력적이야.
네. 근데 오늘 배우실 거는 뭐냐면요. 함정수이자 그러나 AI한테 공인된 AI가 추천한
할 수 없어? 너무 두터운데 여기?
그냥 개, 개 그냥 툭 하면 줘.
함정수를 알려드릴게요.
아니야 줘.
요겁니다.
아니야.
우리는 이미 스파르타에서 공부한 적이 있어요. 자, 여기 뒀을 때 어떻게 둬야 될까?
음,
끊어요.
막아요.
막아요. 그쵸. 일단 막고 그 다음에
끊으면 안 되네.
막아요.
여기?
아니요.
저희 막으면 망하는 거 아니야?
어디?
어, 어, 아니요.
여기? 어디?
이어요.
애매한데?
아, 저기, 저기요,
이어요.
삼영주
저기요, 저기요.
이어요.
저기
저기요. 그 4에 13이요.
4에 13.
14에 5.
네.
그렇죠. 4에 13. 여기 끊으면
끊으면?
막아요.
맞고. 자, 여기서
붙이면?
손 빼요.
어
망해요. 너무
붙였죠.
소신껏 젖히고 어디로 젖힐까?
그 2에 15요.
중요한데.
2에 15. 오, 2에 15.
우와.
와, 이거 이거.
그쪽.
오케이. 여기 두면 이어요.
이어요.
뭐야요?
자, 여기 두면
쳐요.
어.
치겠지? 어.
왠지 아닌 이게 아닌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이건 손 빼는 거 없어.
손 빼는 거.
아.
이거
이게
단수 쳐요.
너 없을 때 도박 돌려서
오케이. 자,
어, 3에 11이요.
AI 밀라제로 적응이 안 망했어.
3에 11. 3에 11.
3에 12.
진짜? 진실 레알?
네. 나가요.
네.
망한 것 같은데?
밀면?
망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빠져요.
네. 이거 보신 적 없으시죠?
네.
네. 자, 다시 치고 나올 때 일고.
와우.
사망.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하였습니다.
알.
당적으로 죽었는데 맛보기도.
갔어.
어, 그렇죠. 확실하게 죽어 있죠.
망했다.
수읽기 실패.
아, 자, 다시 어떻게 둬야 되죠? 여기 정석. 다시 여기 붙였을 때 여기까지는 필연입니다.
부셨을 때 2에 11.
여기서 어떻게 그렇죠. AI는 여기서 이렇게 젖히라고 얘기를 합니다. 젖히고 늘고 호구를 칩니다.
근데 원래 그 보통 저쪽에서 이렇게 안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해.
들여다보는 거 선수예요. 그 다음에 젖히고 뒀을 때 AI가 어떻게 두라고 했죠?
2에 2면 2에 3이면
늘어요.
늘어요. 그렇죠. 늘, 늘어, 늘으라고 해요.
한 칸 뛰어요.
음.
한 칸 뛰어?
네.
어, 응?
붙이면?
응.
젖혀요.
붙이면 젖혀라.
붙이면 젖혀라.
<laughs> 어디 젖혀요, 여기?
끊어요.
아, 끊어요.
붙이면 끊어라.
여기.
네.
아하. 자, 먹으면.
쳐요.
쳐요.
어, 어떡하지?
따네.
어디 해야 되지?
어디 둬야 돼?
따라라라.
저, 저, 쳐요.
어, 애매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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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쳐요.
위험한데?
18에 3.
18에 3, 여기.
네.
아. 아하.
야, 살았다.
어, 살긴 살 것 같아.
죽었네.
자, 단수 쳐.
이어요.
오케이. 단수.
음.
음, 그럼 저쪽 쳐요.
치고, 여기.
네.
아.
죽었습니다.
이어요.
이어.
네.
아.
패.
아. 자,
망했다.
패배하셨습니다.
이 결과는 어떻습니까, 사모님?
어,
흑이 망했습니다.
이 결과는 흑이 이상하죠.
망했습니다.
네, 흑이 실패.
아, 지워.
흑이 망한 결과입니다. 네, 그래서 이 한 칸이 붙이는 수 때문에 좀 곤란하다고 얘기를 해요. AI가, 특히 AI 장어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장어란 얘기가 있어요.
응, 있어.
장어랑 AI가 있어요.
장어?
강해.
음.
어떻게
세 번 내려주지.
자, 장어는 여기 두라고 했고요. 자, 여기 뒀습니다. 여기를 붙였는데 여기서 흑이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끊어요.
붙여요.
끊어?
네.
어디 붙, 여기.
내려 빠져요.
네.
여기 두면?
어, 빠져요.
여기.
네.
음.
아, 그 다음에
살아요.
어떻게?
어떻게?
3에 18.
3에 18.
와.
요렇게 단수.
응?
어.
죽었다.
아, 단수 하나 치고.
죽었다. 사망.
단수.
으.
끝.
어.
끝. Game over.
헐레. 이거는 흑이 실패죠.
실패.
이거 이으면 죽었으니까는. 자, 여기 붙였을 때, 네, 이걸 아셔야지 흑이 둘 수가 있습니다.
저 붙여요.
1에 17.
붙여요.
붙이 어딜 붙여?
저기요. 18에.
여기?
3?
음, 네.
여기?
어, 거기?
여기 두면.
일단은
일단은 죽었습니다.
아.
저기를 끊어요.
여기?
네.
단수.
죽었는데?
아, 아니에요. 기다려보세요.
너무 쉽게 죽는데?
아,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아.
자, 답을 공개할 때가 됐습니다.
그래요.
어디?
아니, 아니, 1에 17이요.
1에 17.
그렇지, 그렇지. 여기 두면, 자, 여기서 이걸 둡니다. 여기서 다음 한 수.
1에 18. 1에 18.
1에 14.
1에 18.
1에 14, 1에 18.
1에 18.
1에 14 여기야. 참고로.
네.
1에 18.
아,
1에 18 안 돼.
어.
왜?
막아요?
17에 5, 17에 5.
17에 5. 여기.
네, 네.
자, 다 이으면?
어, 이거 그
그 교토 가서 이렇게 두면 돼, 안 돼?
저 쳐요.
싫어. 나 이거 저 장어랑 뒀는데 우리가 망했어.
저기 호구.
보고! 여기.
네.
아. 자, 여기 두면.
어.
죽었습니다.
이어요.
이어요. 진심?
아니요, 죽었어요.
진심 농담.
One, two, three. 아, 배드 무브.
아.
희망을 갔네.
갔. 자, 정답은 요렇게 두는 것입니다.
1에 18.
네, 맞아요. 여기를 두고요. 여기를 뒀을 때 3.
이어요.
이 나온 없다.
그렇죠. 자, 그러면 도로 질문.
네, 단순.
어려운 질문이에요. 백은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
손 빼요.
맞아요. 아니, 4에 18이요.
4에 18.
아니, 이거 나온다.
여기.
아,
네.
응?
자, 여기 두면
이어요.
뭐 하는 거야?
있고
있고 이렇게 나오고.
되나 저거?
안 돼.
싸발란다는 거 아니야?
막아요.
이렇게. 그 다음
네.
에이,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1에 14. 14 1, 14
나.
저거 안 좋아.
1, 14 1, 14 1. 14 1.
살아야 되잖아, 저거. 후순해.
후순대 망한 것 같은데.
되게 안 좋은 것 같은데.
오.
어.
실패.
망했다.
1에 14요.
1에 14.
살아야
네.
망했어.
아, 째 아쉽습니다.
저기 이송 보내야 돼.
네. 네, 최선의 한 수는 어디?
그냥 1에 14.
내려 빠져요. 2, 네, 18이.
여기도 해.
어, 그냥 빠져.
이걸 두고 얘를 뒀을 때 여기를 둡니다. 선수.
어.
선수죠? 여기를 뒀을 때 이렇게 삽니다. 살고 호각.
어. 되게 괜찮아.
신정석입니다. 최고 최고 최고. 이거 외울 수 있어?
네.
지한이 외울 수 있겠어? 다 치우고. 자, 다 봐봐.
어, 지금
근데 뭔가 다른 좀 좋아하지 않아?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여기?
백돌이 망했잖아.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이공대는 되게 좋아. 뭐 거의 모든 저기 18.
백돌 뭐지?
28, 29, 30, 31, 30, 34.
치워.
34. 34수.
뭔 소리야?
멍청하다.
외울 수 있겠습니까?
33수?
멍청하다 거리는 더 멍청해져.
한 외웠어요.
나 외웠다. 외웠어?
못 외우겠어요.
네.
너무 어려워요. 아, 기억 한 번 기억해야지.
자.
네.
네, 나와서 한번 외워보세요.
나.
신정석.
아.
아, 외우면은 연수 때 연수 때 편안한 방 준다.
그럼 저 그게 그거 아닌가요? 맞아.
뭐 그렇지만은 그래도
그래도 집보다는 안 좋을 텐데.
침대가 한 개 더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럼 그럼 뭐야 안 쓰는데?
스프링 침대인 것 같아. 스프링 침대. 안 좋은 침대. 스프링 침대.
두,
이건 진짜
야의 치.
자 외워보세요.
나무 침대.
Come on.
어, 아니.
그냥 상담 하면 안 돼요?
그냥 사서 파도 되는데 자 끼우고 어 아니 아니 어 그래 그럼 내가 도와줄게.
우와. 어, 제 맥이에요?
네.
있는데요.
이거요.
네 저기 가서
여기가 여기 갔어요?
널 자기
아니 여기 가서 여기 가서 어 안 보이니까 어
아, 여기요?
안 보여.
어 안 보이네.
음.
안 보이는 사람.
자 일로 가 일로 가. 내가 흙으로 할 테니 어
또 여기로 가요? 끊어요.
오케이 이 보이지?
이렇게 떠요.
오케이.
지금 하나 찝어야지.
어. 지금 나가 알겠어. 뭐야? 아니 아니잖아.
걸렸어.
너무 그러지 마.
어? 아닌데? 이게 이게 아닌데?
저 차.
아닌가?
음? 하나 뭐 빼먹었다.
개꿀. 아 그래요? 아. 요거.
그렇지. 네. <laughs> 자, 두고.
삐.
어? 맞 맞지 않아?
삐.
이 이 보고 쳐, 보고 쳐.
어, 제가 왔어?
삐.
아니잖아. 아 는.
맞아. 그렇지, 그렇지.
걸렸어.
친구들의 말을 너무 믿지 말, 말아야 돼.
음.
어?
음, 이건 말도 안 했는데.
응? 아, 아, 아.
자, 연습.
여기야.
그렇죠.
여기를
그렇죠. 어, 오케이.
뭔가 하나 빠졌는데.
뭐 하나 빠졌다.
많이 빠졌는데.
요것도 빠졌어.
아 그래요? 어, 저 쳐요 지금. 지금 쳐요.
그렇죠.
됐다.
그
그 다음에 라스트.
여긴가?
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와.
배웠다.
외웠어, 외웠어.
많이 둘이 두면.